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들어와 주셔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들어와 주셔서 반갑습니다. 기다리셨나봐요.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먼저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인, 전땡이님이 참여하셨습니다. 이영땡님이 참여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땡숙님이 참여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초반부터 이렇게 하트와 막 이렇게 날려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쿠팡 라이브 커머스 공식 크리에이터 shim_derellaa 심소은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임땡훈님 들어와 주셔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땡현님이 반갑다고 인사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저녁 식사는 다 맛있게 드셨는지요? <laughs> 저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녹색병에 고급진 병에 담긴 정말 괜찮은 화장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신데렐라 반가 반가 하셨어요. 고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화장품 하면 어떤 의미로 여러분들은 다가오시나요? 아마 화장품 하면 여성분들은 특히나 내 미모와 내 피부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은 더 좋고 젊어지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피부 자신감, 피부 보습의 끝판왕인 비슈띠라는 화장품을 여러분들에게 첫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감격스럽고 그 첫 소개에 저 심데렐라가 있음이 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럽습니다. 신데렐라님 반갑습니다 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이 상품은 비슈띠라는 이름으로 탄생됐습니다. 비슈띠라는 이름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비슈띠는 믿음과 신뢰, 맑고 순수한 지혜를 의미합니다. 비슈띠는 만나는 모두에게 믿음과 신뢰를 주고 비슈띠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 맑고 순수한 나를 만날 수 있도록 진정한 나를 향한 여정을 위해서 우리 대표님이 지으신 이름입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만나게 될 피부의 자신감, 순수한 피부 본연으로 돌아가는 그 길에 비슈띠가 함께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당황했나요? 그런데 사실 저는 아, 진, 전땡미님 왕방울이라고 <laughs> 주변에서 많이 추천하면 상품이네. 어, 맞습니다. 사실 이 비슈띠라는 브랜드의 탄생에는 그 숨은 이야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사실 이 비슛디 화장품은 작년 구월에 런칭된 정말 따끈따끈한 신생 브랜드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 브랜드를 만드신 이 대표님께서 십오 년이라는 화장품 연구원을 그만두고 잘 나가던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내팽개치고 나와서 <laughs> 만든 브랜드가 바로 이 비슈띠입니다. 그 대표님께서 화장품 연구원으로 십오 년 연구하시면서 정말 좋은 재료들을 가지고 만들고 쓰고 하는데도 본인의 피부가 각질이 일어나고 건조하고 예민했던 거죠. 그래서 본인의 레시피로 한번 정말 좋은 화장품을 만들어 보겠다 해서 좋은 재료들을 가지고 기초의 삼 종을 만들어서 본인이 쓰기 시작했는데 너무 신기할 정도로 입가에 생겼던 각질이라든지 혹은 또 민감했던 피부, 완전히 뒤집어져서 가렵고 따가웠던 그 피부가 어느 날부터 점점 좋아지더라는 거죠. 너무 좋다고. 아, 쓰고 계신가 봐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름 뜻이 너무 좋죠. 그래서 대표님이 아마 그 제품을 이제 출시되기 전에 그 레시피를 주위에 피부 트러블이나 피부 괴로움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 이제 나눠주시기도 하고 그랬더니 쓰는 분마다 이거 뭐니? 어디서 샀니? 이런 이제 의문을 갖게 되셨던 거죠. 그래서 이거 사실은 파는 건 아니고 내가 만든 거야 했더니 주위에서 아, 이거 진짜 제품으로 만들어야 된다. 순수한 느낌이 좋다고. 아우, 감사합니다. 너무 좋네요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대표님 정말 고심하시고 고심하셔서 본인이 십오 년간 그 쌓아왔던 그 자리를 박차고 본인이 갖고 계신 모든 재산을 털어서 정말 이 비슈띠라는 작품에 녹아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너무 운이 좋게도 저도 오십 대가 지나가면서 피부가 항상 이렇게 각질이 나고 가렵고 홍조가 올라오고 기분이 나쁘면 붉어지고 이런 것들 때문에 항상 고민이었는데요. 우연히 이 화장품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할 정도로 삼 일 만에 제 가장 큰 고민이었던 코 주위의 각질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 처음에 어, 이거 도대체 이 안에 뭐가 들어갔길래 이렇게 좋을까 너무 궁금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재료들을 보고 나서 이해가 되더라고요. 와, 이 화장품 뭐지? 이거 만든 사람 정말 제정신인가? <laughs> 이럴 정도로 이 제품에 들어가 있는 재료들, 천연의 재료들이 피부를 좋게 만들 수밖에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 제품은 방송이 오늘 처음입니다. 오늘 이 방송, 라이브 방송 첫 런칭에 제가 앉아 있는 거거든요.
대표님한테 제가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써니칠호님 장바구니에 담으셨어요. 어우, 감사합니다. 송땡자님이 참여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성 피부가 써도 좋을까라고 물으셨는데요. 네, 지성 피부가 쓰셔도 괜찮습니다. 저희 비슈띠의 제품은 저희 아이, 스무 살짜리 막 피지가 올라오고 괴로운 저희 아이가 썼는데도 외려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표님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지인을 통해서 통해서 직접 전화를 해서 대표님 왜 이 제품 제대로 알리질 않으시지요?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사실 연구원으로만 <laughs> 계셨던 분이라 사업에는 문외한이셨던 거예요. 어떻게 알려야 되는지, 어떤 방법으로 팔아야 되는지조차 모르시던 그 문외한을 제가 방송하시죠. 제가 쇼호스트로 있습니다. 제가 이 제품 정말 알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방송을 타게 된 제품이 이 비슈띠입니다. 여러분, 제가 쇼호스트를 하면서 어떤 물건을 소개할 때 정말 자신 있지 않으면 방송하기 싫습니다. 그런데 직접 찾아가서 이거 방송하자고, 다른 모든 피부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소개하자고 해서 이렇게 런칭하게 된 게 이 비슈띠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피부가 늘 어떤 제품을 써도 건조하고 괴로우신가요? 전땡이님 들어오셨습니다. 아이들이 사용해도 괜찮은 건가요? 네, 모든 피부 타입이고요. 아이들이 쓰셔도 괜찮은 게 저희의 전 성분은 다 인체에 무해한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분들이. 그래서 아이들이 쓰셔도 괜찮고요. 기초에 들어가 있는 사카, 병풀 이런 것들이 또 알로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피부 트러블과 아이들 그 여드름이 난다거나 하는 그런 것까지도 잡아주는 그런 라인입니다. 그래서 쓰셔도 아주 무방하고요. 모든 남자가 써도 되냐고, 저희 신랑도 쓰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신랑이 여간에서 화장품 좋다는 얘기 안 하는 사람인데요. 화장품 좋다고 몰래 몰래 훔쳐 쓰는 화장품이 비슈띠입니다. 그래서 제가 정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화장품을 오늘 소개하는 이날이 저는 너무도 기쁩니다. 여러분들, 이 세, 저희 그 비슈띠 구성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오늘 비슈띠의 구성은, 자, 요게 미스트입니다. 앰플 미스트거든요. 비슈띠의 앰플 미스트는 여러분들 스킨 따로 쓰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저 이 미스트 하나로 어, 첫 번째 구매 전땡현님 너무 감사합니다. 주문량이 늘고 있다고. 아우, 감사합니다. 좋은 제품은 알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면 이분 아마 써보셨던 분인 것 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황성님이 참여하셨습니다. 성땡이님이 참여하셨습니다. 초록병이라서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대표님은 통도 그냥 만들지 않았습니다. 통 자체도 광, 이 광, 햇빛이나 그냥 그 우리 그 조명빛이나 이런 거에 이 화장품이 상하지 않도록 이중, 삼중으로 빛을 차단하는 그런 형태로 불투명 형태로 만들어졌고요. 초록색에서 벌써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연의 그대로, 우리 자연 그대로 피부에게 돌려주자는 대표님의 의지가 담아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것은 앰플 미스트고요. 이 앰플 미스트의 가격은 원래 가격은 사만 삼천 원입니다. 그런데 라이브 가격에서 제가 사만 삼천 원에 드린다고 하면 아마 비싸다고 하실 거예요. 써본 제품이라고. 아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미스트는 오늘 사만 삼천 원을 삼십 퍼센트, 무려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드립니다. 그러면 삼만 백 원에 이 훌륭한 앰플 미스트, 그냥 미스트 아니거든요. 스킨을 겸용한 앰플 미스트를 여러분에게 삼십 퍼센트 할인된 삼만 백 원, 삼만 백 원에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요, 이것은 정말 앰플, 여러분들 세럼 앰플 아시죠? 에땡 로더 같은 그런 앰플인데요. 그 앰플 아마 에땡로더 갈색병 같은 갈색으로 된 병 이런 것들은 가격이 어마어마하죠. 근데 저희는 거기에 들어가는 재료들보다도 훨씬 더 자연에 가깝고 자연적인 제품들, 더 좋은 보습 효과와 주름 개선과 피부가 장벽이 보호되는 그런 제품들로 담았는데, 이 인챈팅 세럼이 오만 오천 원짜리가 오늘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삼만 팔천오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이 제품은요, 크림입니다. 여러분들 인텐시브 크림, 이 크림은 여러분들 극강의 건조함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정도로 아주 강력한 보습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 인텐시브 크림은 육만 삼천 원인데 오늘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사만 사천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찾아뵙습니다. 쿠팡 라이브, 쿠팡 가격보다도 훨씬 저렴하고요. 이미 이 할인된 가격에 오늘 라이브 가격은 십 퍼센트 더 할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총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삼 종 세트를 구매하실 경우에는 원래 가격이 십육만 천 원인데 오늘은 십일만 이천칠백 원에 여러분들 삼 종 세트 모두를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세 개도 너무너무 훌륭한데 여러분들 오늘, 오늘 구매하시는 스무 분, 오늘 구매하시고 후기를 남겨주시는 스무 분께는 그 어떤 것을 구매하셨다고 해도 비슈띠의 폼 클렌징, 클렌징 폼까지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이백오십 밀리리터고요. 앞으로 출시될 상품입니다. 그런데 오늘 특별히 삼만 원 이상이 되는 가격으로 출시될 이 클렌징 폼을 어떤 것을 구매하셔도 구매하시고 구매 인증만 남겨주시면 선물로 드립니다. 이보다 좋은 기회가 있을까요, 여러분? 네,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 너무 좋다고. 그렇죠. 극강의 보습 효과가 있다고 하니 왠지 끌린다고. 맞습니다. 아, 나 약, 악건성인데. 악건성이신 분들 묻지도 따지지 말도 말고 오늘 구매하셔서 한번 써보세요. 세 번, 삼 일만 써보시면 여러분들 느끼십니다. 김땡현님 장바구니에 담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고 일어나도 쫀쫀하게 남아있을지 궁금해요. 클렌징 폼도 줘요. 와우 하셨습니다. 자고 일어나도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밤마다 밤이 오기를 빨리 기다립니다. <laughs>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화장품을 밤에 바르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쫀쫀함과 그 부드러움, 탄력이 너무 신기해서요. 오늘 밤 이걸 바르면 내일 조금 더 젊어지는 것 같고, 오늘 밤 또 바르면 또 아침에 더 좋아지고 이런 느낌을 너무 많이 받습니다. 기프티 세트 담으셨다고. 아우, 배우신 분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악건성, 극강의 건조함, 속이 너무 땡겨서 나는 뭘 발라도 건조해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화장을 하고 나면 각질 때문에 화장이 들뜬다 이러신 분들은 오늘 저 믿고 삼 종 세트를 구매하시기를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저희 비슈띠의 삼 종 세트를 구매하셔서 써보신다면 정말 삼 일 만에 느끼십니다. 와, 사실 삼 일도 가기 어려울걸요. 한 번만 발라보시면 와, 이거 왜 좋은지 여러분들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예, 클렌징 폼도 줘요. 와우, 예, 맞습니다. 이 클렌징 폼은 대표님이 직접 만, 저희들 다 라인 대표님이 직접 만드시지만 이거는 사실 아직 상품으로 출시가 되지 않고 저희가 신상으로 나갈 거라서 대표님 정말 직접 랩에서 만들어서 나가거든요. 근데 이 폼 클렌징조차도 아침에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침에 물세안 많이 하시죠? 특히나 올인원 제품인가요? 아니요, 올인원 제품은 아닙니다. 미스트, 앰플, 그리고 아니, 미스트, 세럼, 그 다음에 크림, 이렇게 삼 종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집에 악건성, 극건성, 화장품 아무리 뭐 좋은 거를 써도 개선이 되지 않는다, 속이 너무 당기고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 오늘 정말 행운의 시간 만나신 겁니다. 한 시간이 아마 저와 함께하는 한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아마 엄청난 행운으로 이걸 만나게 되신다면 엄청난 행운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거라고 제가 자신 드릴 수 있습니다. 향이 나나요? 네, 이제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이 비슈띠라는 제품을 제가 너무 런칭하고 싶어서 시작했던 제품이다 보니까 너무 사실은 제가 떨리고 흥분되고 설레거든요. 김땡영님 참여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향이 저희가 갈락토미세스 추출물이 발효물이라고 하는 발효물이 들어갑니다. 발효물 여러분들 요새 그 이엠이나 이런 거에서 발효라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죠? 예, 저희의 기초는 발효물 들어갑니다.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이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바, 이 바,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은 발효 효모의 일종입니다. 이 발효 효모는 아미노산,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고요. 죽은 각질 세포를 제거하고 피부 세포를 재생, 성장하고 촉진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병 고급지네요. 너무 고급지죠? 그래서 우리 제품을 쓰시게 되면은 처음에 아마 특히나 이 미스트는 그 갈락토미세, 그 미세스 발효 여과물, 여과물의 냄새, 여러분들 이엠 같은 거 맡아보시면 약간 그 느끼시는 향취가 있어요. 그거와 이 기초에 들어가는 자스민 향취가 섞여서 약간의 향취가 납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세안 후에 바로 이삼십, 이삼십 센티미터 떨어진 데서 분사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화장이 다 된 상태에서도 이렇게 뿌리시면 돼요. 건조하다 느끼실 때는 언제든지 뿌리시면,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여러분들 미스트 특히나 뭐 그냥 수시로 쓰시는 미스트 쓰시면 뿌리신 다음에 분명 이렇게 두들기시죠. 얘는 그냥 놔둬도 그냥 스며듭니다. 너무 신기한 게요. 이 분자가 너무도 저분자, 저분자, 저분자 리포조마에서 우리가 크게 두드리지 않아도 너무 잘 스며드는 거예요. 그게 너무너무 신기했습니다. 아니, 어떤 화장품이 두드리지 않는데 이렇게 잘 스며들지? 그만큼 저분자 리포조마한 게 이 기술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유화제나 계면활성제 전혀 쓰지 않고 그렇게 저분자화해서, 유화제 왜 쓰셔야 되는지 여러분들 아시죠? 물과 기름을 섞이게 하는 게 유화제잖아요. 그거를 써야지만 화장품이 제형화되는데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분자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조그맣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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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내 피부가 그냥 들어가게 만든 겁니다. 이게 바로 비슈띠의 핵심 기술일 것 같습니다. 사실 비슈띠에 대해서 제가 너무 공부도 많이 하고 알려드릴 게 너무 많아서 <laughs> 오늘 시간이 한 시간이 모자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스트 가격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자, 이 앰플 미스트가 사만 삼천 원이 삼만 백 원, 십 퍼센트 할인된 삼만 백 원이고요. 장바구니 담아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게 저희 인첸팅 세럼, 세럼이 오만 오천 원인데 오늘은 삼만 팔천오백 원, 삼만 팔천오백 원이고요. 인텐시브 크림이 육만 삼천 원이 오늘은 사만 사천백 원입니다. 삼 종 세트 원래는 십육만 천 원인데 오늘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십일만 이천칠백 원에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아, 담으셨다고. 아, 헬로우님 너무 감사합니다. 김땡웅님, 누님 너무 예뻐요. <laughs> 팔로우 했어요. 감사합니다. 저 팔로우 해주시면 저 shim_derellaa 비슈띠 포함해서 모든 저희 제품들 제가 선별해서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화장품은 제가 비슈띠 대표님한테 그랬습니다. 저 화장품 기초는 비슈띠만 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자신이 있습니다. 용량이 어떻게 되나요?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앰플 미스트 용량은 팔십 밀리리터입니다. 이 안에 팔십 밀리리터지만 사실 들어간 건 구십 밀리리터가 넘거든요. 팔십 밀리리터로 용량 표기되어 있고요. 자, 요 인첸, 인첸팅 세럼 로사는 저희가 삼십 밀리리터, 요게 삼십 밀리리터입니다. 그리고 자, 크림, 크림은 저희가 오십 밀리리터, 오십 밀리리터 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제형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인첸팅 요 세럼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에스디 그런, 그런 제형으로 돼 있는데, 보통은 저희가 제, 세럼이나 앰플 스포이드로 돼 있잖아요. 대표님 저 물었습니다. 왜 스포이드로 안 하셨습니까? 스포이드가 훨씬 쓰기, 그러니까 가격적인 면에서도 좀 저렴하기도 하고 왜 안 쓰셨냐 그랬더니 공기 중에 산화되잖아요. <laughs> 대표님은 제품도 제품이지만 통 하나까지도 신경 쓰는 그런 분이시더라고요. 와, 진짜 제가 무슨 화장품이에요? 비슈띠라는 저희 신생 브랜드, 오늘 런칭하는 브랜드입니다. 쇼호스트계의 샛별 shim_derella님 <laughs> 감사합니다. 용량 넉넉하죠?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짜시고, 자, 이게 너무 신기한 게요. 그냥 요렇게 몇 번의 롤링만으로도 저분자 리포조마한 제형이라서 너무 흡수가 잘 되고요. 바르는 즉시 극강의 보습력을 느낍니다. 피부의 수분길, 아쿠아포린이 열려서 이 제품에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는 게 너무 느껴지거든요. 제가 이거 연습하느냐고 사실 이쪽에 <laughs> 제 손등이 너무 호강을 합니다. 요새. 보이시나요? 아, 이거 진짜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잘 보였으면 좋겠는데 너무 촉촉하고요. 정말 금방 스며듭니다, 여러분. 너무 신기할 정도로. 제가 오십 넘으면서 요 주름, 여기 주름 깊어지고 있었거든요. 정말. 그런데 와, 뭘 써도 안 되던 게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오늘 보습, 보습에 대해서, 건조함에 대해서 한번 내가 오늘 해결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정말 잘 들어오신 겁니다. 자, 요게 세럼의 제형이고요.